연합하는 믿음. 복음에는 고난이 따릅니다. 육신적으로도 아이를 낳고 키우기가 보통 어려움이 아니듯 영혼을 살리는 일, 복음도 그렇습니다. 그렇지만 결과가 좋으니 복음을 좋은 고난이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사람으로 거듭나고 변화되어가는 과정에는 그만큼 고통이 따릅니다. 하늘에서 두터운 죄를 짓고 내려왔기 때문에 죄의 때가 아프지 않고는 벗겨지지 않습니다. 아픔을 겪으면서 죄를 닦고 깨끗하게 해서 하나님의 모습으로 변화되어야 천국에 갑니다. 서로가 서로를 변화시키는 좋은 관계인데도 천국 데려가려 노력하는 과정에서 상대의 생각이 내 생각과 같지 않기 때문에 간혹 불협화음이 일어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으라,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고치라고 하셨습니다. 내 주장이 적용되어야 마음이 풀리는 죄된 모습에서 하나님같이 한 영혼 살리기 위해 자기를 희생하는 마음으로 거듭나야 합니다. 형제가 연합하는 것이 얼마나 기쁘시면 거기에 복을 주시고 영생을 주신다고 하셨겠습니까? 우리가 영생 얻어 천국 가려고 오늘 이날까지 한 영혼 살리고 인도하는데 마음과 뜻, 정성을 기울였으니 꼭 연합해야 되겠습니다. 사람들 가운데는 콜라병 같은 성격이 있고 물병 같은 성격이 있다고 합니다. 콜라병은 누가 흔들면 뚜껑만 열어도 펑 터져서 옆 사람까지 튀어버리지만 물병은 흔들어도 거품도 안 내고 남을 괴롭히지 않습니다. 급하고 참지 못하는 콜라 같은 성품이 되지 말고 조용하고 잔잔한 물 같은 성품이 됩시다.
우리 안에는 누가 충동하면 참지 못하고 성내서 불화를 만드는 죄된 성품과 하나님의 성령이 함께 있습니다. 성령을 쫓아 행해야 합니다. 상대가 나를 마음 아프게 했더라도 섬기는 마음으로 용서해 보세요. 남을 나보다 낫게 여기면 섬길 수 있습니다. 형제를 용서하면 천부께서도 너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겠다 하셨습니다. 거듭나야 천국을 볼 수 있다 말씀하셨듯이 하늘나라에 가려면 육체의 욕심을 버리고 성령을 쫓는 모습으로 화합하지 못하는 습성에서 늘 화합하고 연합하는 성정으로 거듭나야 합니다. 큰 그릇인가 달아보시느라고 하나님께서 나를 자꾸 신경 쓰이게 하는 식구 옆에 같이 두실 수도 있습니다. 잘해주는 식구만 내 옆에 있으면 내가 큰 그릇 될 기회가 없지 않겠습니까? 어려운 가운데서도 서로 참아주고 사랑으로 품어줄 때 하늘나라 왕 같은 제사장의 그릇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한 지체입니다. 그리스도를 머리 삼은 한 몸에서 코의 역할, 귀의 역할, 눈썹의 역할, 손의 역할, 발의 역할을 하는 식구들이 있지만 다 귀한 지체입니다. 누구를 업신여길 것도 없고 내가 잘났다 할 것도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발바닥도 귀하게 여기셔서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여 라고 했습니다. 화가 나도 인내를 가지고 꾹 참았다가 아버지께서 나의 이 모습을 아름답게 보실까 근심하실까 이것을 먼저 생각하셔야 합니다. 우리를 죄된 모습에서 하나님의 아름다운 모습으로 변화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하나님이시면서도 종의 형체를 가져서 사람들과 같이 되어 희생하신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어야 연합해서 천국에 가게 됩니다.
우리는 성령의 뜻 안에서 하늘 영적 성전으로 연결되어 지어져 갑니다. 하나님은 서로 연결해서 천국 오라고 하시는데 싫다고 연합하지 않으면 안 되겠습니다. 성품이 아름답게 변화되면 완전한 천사의 모습이 되는 겁니다. 우리의 죄된 모습을 하나님의 영광의 형체와 같이 변케해 주신다 하셨으니 연합 잘하고 하나님의 자녀다운 모습을 갖고 선한 행실로 본이 되는 식구들이 되시기 바랍니다.